우리입니다. 자, 저는 오늘 키들은 못 깨는 타워를 할 건데요. 아, 처음이긴 한데 일단 저는 바로 공약 말하고 싶어서 공약 바로 그냥 말할게요. 그 공약은 바로 <clears throat> 좋아요가 3이면은 좋아요가 3이면 손 공개를 할 거고, 근데 좋아요가 10이면 얼굴 할 거고요. 근데 좋아요가 20이면은 해달라는 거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상 끝낼게요. 자, 여기서라도 사요나라를 해야겠어, 나는. 사요나라 보고 뽀뽀. 안녕, 안녕, 안녕히 계세요.